이게 지금 이, 이 안에서부터 이게 숭어 잡은 거를 이렇게 대나무에다가 꽂아가지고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진짜 못 들어. 이거 이거 들 수가 없어요. 제 힘으로는 들 수가 없어서 마리수가 도대체 몇 마리인지 이거 이거 작은 건 다 빠져나가는 투망으로 던졌는데 이게 아 여기서부터 이게 지금 이, 이 안에서부터 이게 여기까지. 아, 예?
와, 이만 오지. 선물 마음대로 걸어야.
예. 아,
잘 뒤집으셨다.
예?
잘 뒤집으셨어. <laughs> 응, 응?
잘 뒤집었었어요? 자, 이제부터 거기다가 다 담아, 이제부터.
응.
이제 거기다가만 못 담을 거야. 바켓에도 담아야지. 이거 다 못, 무거워서 못 들어. 어. 자,
<laughs>
어머니가 확 잡아서 집어넣자. 들, 벌리셔, 벌리, 벌리셔.
놓치라.
예.
무섭다.
예?
무섭야. 좋은 구경만
어,
살려주는 걸 봐는데, 그러면 살려주는 걸 봐는데.
예? 근데 살려줘야 돼. 얘는 살려주고 싶어도 여기 꼈, 꼈기 때문에 죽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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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래서 여기다 살려준다는 게 의미가 없어.
응, 응.
가져가야 돼. 전화 왔다. 왜 안 오냐고 하는 것 같은데?
너 이리 안 그래.
예?
가만히 있으라 그랬어. 여보세요? 예, 우리 가만히 있어요. 아주 여기 숭어 아주 그냥 큰 보따리를 하나 잡아서 좀 이따 갈 거야. 가만히 있어. 끊어.
어머니가 들고 올라오세요.
그래, 나 이거 안 들어.
예?
<laughs> 못 건졌다려?
예? 예? 여기가 어, 어디 상해입니까? 상해가. 아유. 야, 진짜 많다. 말이지. 이거 한 번에 다 잡았다려면 이거. 아,
재밌게 껐네.
여기, 어, 농어 두 마리 저거, 저건 잡은 거 아니고 저건 산 거예요. 농어. 숭어만. 진짜 들질 못해가지고 바깥으로 끌고 나, 끌, 질질, 질질 끌고 나.
이거야, 이거야?
예.
이거야?
다른 거 드릴게요, 제가.
먹는 나중에 잡을 때 재밌, 진짜 재밌게 껐네.
<laughs> 아, 재밌었죠.
재밌어.
잘 마르겠네. 요거는 우슬초. 이 관절에 좋다는 우슬초. 이거 제가 먹는 거는 아니고요. 요거는 우리 처남이 좀 필요하다고 우슬초를 다 캐가지고 뿌리를 건조를 지금 시키는 중이에요. 어, 이거 잘 만들었네. 이게 내가 만든 거 아닌데 처남이 찾아 만들었는데 잘 만들었어요.